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바람이 불어오는 길 진행을 맡은 저는 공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바람이 불어오는 길, 예, 우리 프로그램 제목인데요. 매달 어, 다양한 뮤지션들을 만나보고 공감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이 뮤지션들의 음악에 또 감성에 푹 빠져보시면서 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광석길에서 함께하는 바람이 불어오는 길 첫 번째 뮤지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십이 년에 결성된 밴드인데요. 레밴드라는 팀입니다. 어, 내추럴리즘을 추구하는 혼성 삼 인조 포크 밴드인데요. 포크 음악 참 좋아하시죠? 아, 잊혀져가는 서정적 감성들을 오늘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소개해드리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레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타박타박 종이 우산 쓰고 걸어가네. 저 하늘 위 무지개를 찾아 날아보자. 꼭꼭 접어두었던 오랜 기억들 모두 다 꺼내. 마치 오래된 테이프처럼 늘어진 그런 내가 싫어. 시들어가는 나에게 물을 줘. 다시 설 수 있게. 사랑을 멀리 멀리 푸른 바람 타고 날아가자. 흰 종이 우산 타박타박 종이 우산 쓰고 걸어가네. 저 하늘 위 무지개를 찾아 날아보자. 꼭꼭 접어두었던 오랜 기억들 모두 다 꺼내 마치 오래전 사진처럼 빛바래. 그런 내가 싫어. 시들어가는 나에게 물을 줘. 다시 설 수 있게. 사랑을 멀리 멀리 푸른 바람 타고 날아가자. 흰 종이 우산. 네, 감사합니다.
바람처럼 이렇게 딱 불어서 들어오셨어요. 레밴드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까요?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해요.
뭐라고 하셨어요?
이쁘다 그러시는데.
아, 그렇죠.
네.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카메라, 제가 카메라 빨이 잘 안 받는 스타일인데.
<laughs>
실, 네.
아, 얼굴도 되게 작으시고 잘 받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얼굴 커요.
<laughs> 어, 포크 음악 하면은 사실 예전 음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전 음악인가요?
가려서. 네, 그렇죠.
그런 게 꼭 구분 지어져야 되나요?
아, 이게 장르, 장르에 관한 문제지. 네, 저는 소, 어, 제가 지금은 나이를 먹었지만 뭐 제가 십 대 때도 저는 이런 음악을 좋아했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래서 장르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예.
십 대 때 어떤 음악 좋아하셨어요?
십 대 때도 저는 밥 딜런 거, 뭐 한대수님 이런 거, 예, 좋아했었어요.
네. 아, 네네네. 예, 그 영향을 그대로 받아오신 거겠죠, 아무래도.
네, 네, 그랬죠.
예. 그리고 김광석 길이 주는 어떤 특별한 의미도 음악 하시면서 노래하시면서 좀 묻어나겠죠?
<laughs> 그렇죠. 포크 하면은 포크를 대중적으로 이끌어 주신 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김광석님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 또 김광석 씨 노래를 메들리로 엮어서 어, 또 준비해봤습니다.
어. 네네네. 어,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레밴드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김광석 씨가 동물원에 있었죠. 동물원에 있었을 때, 어, 그 저희가 좋아했던 노래예요. 혜화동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잊고 지냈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언젠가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내 꿈을 펼쳐라.
내 꿈을 펼쳐라.
내 꿈을 펼쳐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랩밴드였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첫 번째 무대 함께 하셨고요. 랩밴드에 이어서 두 번째 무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 김광석 길에 오셨다면 공연 안 보시면은 김광석 길에 온 의미가 없습니다. 또 이분 공연을 보셨다면 그 의미는 두 배, 세 배가 될 겁니다. 목소리 한번 여러분 푹 빠져보십시오. 성함도 아주 특이하세요. 인디안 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놓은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길 위에서 바람을 기다리네. 새벽 볕들지 않는 이 어두운 거리에 굉음을 울리며 내달리던 두 발자여 헤매어 이곳으로 쓸쓸히 돌아오라. 바람은 불어라 무한의 이 땅 위에 우린 기다림을 끝내지 않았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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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갑자기 비가 오면 그게 그대의 친구이니 푹 젖어보아라. 푹 젖어보아라. 몇 군데서 살기에는 너무 큰 세상. 해질녘까지 가고 가거라. 그대 단짝 느린 그림자와 함께 흐린 날이면 그것 없이도 그냥 가거라.
들어본 적 있는가? 어기진 땅 생명의 노래를 오, 푸른 초원을 달린다. 저 끈질긴 생명을 위해 내리는 비를 뚫고 오, 오, 오. 감사합니다.
대봉문화마을 협의회에서 준비한 김광석 길에서 함께하는 바람이 불어오는 길. 아쉽지만 마지막 뮤지션이에요. 이분께도 많은 박수와 또 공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광석 거리에서라는 노래로 김광석 길을 또 알리고 계시는 뮤지션이기도 합니다. 싱어송라이터예요. 박푸른 숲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네 바퀴로 가는 자전거, 물속으로 나는 비행기, 하늘로 나는 돛담배, 복잡하고 아리송한 세상 위로 오늘도 아드발룬 떠있건만 포수에게 잡혀온 잉어만이 한숨을 내쉰다.
Ain't no use to sit and wonder why, baby. Don't matter anyhow. Ain't no use to sit and wonder why, baby. You don't know by now. Rooster crows at the break of dawn. Look out the window and I'll be gone. You're the reason I'm traveling on. Don't think twice, it's alright. 한여름에 털장갑 장수, 한겨울에 수영복 장수, 번개소리에 기절하는 남자, 천둥소리에 하품하는 여자, 복잡하고 아리송한 세상 위로 오늘도 애드발룬 떠있건만, 독사에게 잡혀온 땅꾼만이 긴 혀를 내두른다. 독사에게 잡혀온 땅꾼만이 긴 혀를 내두른다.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와 기타에 그냥 흠뻑 빠져버렸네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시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셨죠?
<laughs> 또 이제 출연하시니까 또, 또 뭐 이미 또 알고 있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아, 그렇죠. 네.
오늘 청중 여러분께 그게 무슨 얘기인지 잠깐만 소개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 집사람이 시를 쓰는 시인이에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시와는 뗄래가 뗄래야 뗄 수가 없고요.
네.
어, 재작년에 그래서 집사람 이제 시집이 나오고 그 시로 제가 곡을 써서 시노래 음반을 하나 발표한 게 있거든요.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시노래를 많이 부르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집사람이 시인이자 이제 시낭송도 같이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시낭송을 하면서 저랑 제가 반주를 해주고 뒤이어서 같이 노래하는 그런 식으로 공연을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네네. 네. 하, 정말 잘 만나신 거네요, 그죠? 두 분이.
네, 네.
<laughs> 어, 시 노래 이 앞에서 뭐 김광석 씨 노래도 부르셨고 또 아, 정말 명곡이죠. 예, 팝도 이렇게 선사해 주셨는데 뒤에는 시와 연관된 노래도 들어볼 수 있나요 혹시?
네.
아, 기대하겠습니다.
하나.
한 곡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어, 오늘 함께한 물론 이제 노래는 계속 이어집니다. 이 시간 어, 마무리 인사를 좀 드릴까 합니다. 김광석 길에서 함께한 바람이 불어오는 길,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출연하셨던 뮤지션들과 마음과 마음을 나누면서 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여러 뮤지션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주 가던 소주집 영수증 달라고 하면 메모지에 술값 얼마라고 적어준다. 시옷 하나에 개의치 않고 소주처럼 맑던 여자 술값도 싸게 받고 친절하다. One, two, three, four. 랄라랄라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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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음, 음악 소리 가득한 이곳으로 바람 따라 발길 따라 내 한번 맡겨 보았어. 스피커 소리가 들려오는 거리, 오고 가는 사람들 사이로 춤추는 짧은 치마가 예쁘다. 거리에는 기타 소리 벽화에선 노래하네. One, two, three, four. 아, 우리는 노래를 한다. 김광석 거리에서 나는 너를 부른다. 그리워한다. 아, 우리는 그리워한다. 김광석 거리에서 우린 그를 만난다. 오. 랄라랄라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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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 아, 바람이 불어오는 거리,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아, 우리는 노래를 한다. 김광석 거리에서, 김광석 거리에서 나는 너를 부른다. 아, 우리는 그리워한다. 김광석 거리에서 우린 그를 만난다. 김광석 거리, 내가 온 거리에서. 고맙습니다.